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엘레딩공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 바로 김학범호 우즈베키스탄전, 네, 이번에 도쿄올림픽 예선전 대비 평가전으로 두 경기가 네, 잡아졌습니다. 저번에 9월 같은 경우에는 네, 시리아랑 예정되어 있었지만 제가 리뷰한 대로 네, 비자 여권의 문제로 결국 발급이 안 되면서 네, 결국 두 경기를 날려먹게 됐고요. 대체로 결국 네, 다시 서울 쪽으로 와가지고 평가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네, 두 경기를 그냥 한 달을 날려버린 거죠. 선수들도 다 소집했는데. 네. 자, 어쨌든 이번에는 우즈베키스탄전인데 저번 시리아전보다 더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네, 도쿄올림픽 예선전 네, 조편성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네, 어떤 팀이랑 붙을지가 다 나와버렸습니다. 특히 네, 같은 조에 있는 네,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이랑 원래 예정에 있었던 네, <laughs> 우주라고 썼네. 우주, 아, 죄송합니다. 우즈베키스탄, 네, 같은 조에 있는 강팀이죠. 사실상 이번 대회 우승 후보기도 하고 이 팀을 이기냐 안 이기냐가 우리가 1위가 되냐 안 되냐, 또는 또는 만약 이란이랑 중국 같은 팀한테 발목이 잡히면은 네, 우즈베키스탄 전에서 네, 운명이 걸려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 하필 네, 우즈베키스탄을 홈으로 불러들여가지고 네, 평가전 두 경기가 예정돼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네, 조별리그에서 붙을 팀하고 평가전이 돼 있는 거예요. 1월 달에 네, 경기가 태국에서 열리는데 미리 3달 전에 만나가지고 두 경기 연습 경기를 치른다. 뭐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 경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먼저 첫 경기는 10월 11일 네, 화성 종합경기타운에서 네, 펼칠 예정입니다. 10월 10일 네, 스리랑카전 네, 남자 성인 대표팀 경기 이후에 바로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잔디 상태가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두 경기를 네, 적어도 하루는 쉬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두 경기를 연속으로 진행하면은 네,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2차전은 네, 천안종합운동장에서 네, 10월 14일 날 열릴 예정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네, 소집 명단이 나왔습니다. 골키퍼에 네, 송은범, 안창기, 허자웅, 수비수에 네, 강윤성, 김재우, 김진야, 네, 윤종규, 그리고 이상민, 그리고 이유현, 그리고 이지솔, 정승원, 정태욱, 차오연.
그리고 미드필더에 김동현, 김준범, 김진규, 맹성웅, 그리고 임민혁, 그리고 한정우, 한찬희. 그리고 스트라이커에는 네, 김대원, 엄원상, 오세훈, 이동준, 정우영, 조규성. 네, 이번 소집 명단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네, 좀 익숙한 이름, K리그를 보시거나 하면 좀 익숙한 이름도 있고요. 네, 그런 선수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여기 한 명 빠진 것 같은데? 정우영 선수? 정우영 선수가 들어와야 되는데, 정우영 선수가 하면 빠진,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앞에 있네. 아, 네. 스트라이커 쪽에 있네요. 네. 정우영 선수도, 네, 저번에 소집 명단으로, 네, 팀에서, 네, 팀이 2부 리그죠. 2부 리그인가? 어쨌든, 네, 팀에서 나와가지고, 저번에 시리아전에 나왔는데, 안타깝게 취소되면서 아쉬움을 뒤로한 채, 네, 왔는데요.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네, 경기가 운영되길 바라면서, 우즈베키스탄이랑, 물론 전력으로 싸우는 것도 좋지만, 네, 조별리그에서 붙을 팀이기 때문에, 네, 첫 경기, 두 번째 경기, 우즈벡하고, 이제 눈치 싸움이, 뭔가 이 게임을, <laughs> 경기라면은 분명히 평가전이어도 이겨야 되는데, 네, 뭔가 눈치 싸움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겨버립니다. 네. 자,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이고요, 여러분. 네, <laughs> 벌써 끝나네. 아, 맞다. 1차전 리뷰하려고 했지. 맞다. 1차전과 2차전을 각각 이렇게 리뷰하고 끝나도록 할 테니 1차전 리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의 라디오입니다. 자, 여러분, 네, 새벽 2시인데, 일단 리뷰는 계속됩니다. 네, 제가 새벽 늦게 들어오면서 어쩔 수 없이, 네, 경기 리뷰와, 네, 내일로 미뤄져가지고 이렇게 새벽 2시에나, 네, 저도 이제 자야 되는데 자기 전에 여러분들 한번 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저번 10월 10일에 있었던, 네, 스리랑카전 화성종합경기타운에서, 네, 8대0으로 이겼죠. 그 경기이어서, 네, 바로 다음날 8시 30분, 네, 우즈베키스탄과 경기가 있었는데, 경기는, 네, 3대1로, 네, 우리나라가 이겼죠. 네, 포메이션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안내 안 해드렸죠. 제가 바빠가지고, 네, 그 점에 대해서는, 네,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3-5-2 진영으로 들고 나오면서 이렇게 진영을 들고 나왔는데, 그러면서 투톱을 쓰고 또 3백을 쓰면서 역시 우리나라는 성인 대표팀도 똑같지만 역시 3백은 쓰면 안 된다는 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전반전에 비록 우리가 점유를 했지만 제대로 된 결정적인 찬스로 골을 내지 못했고, 불안한 수비로 인해서 우즈베키스탄한테 선제골을 내줬죠. 확실히 3백은 힘들다는 게 느껴졌고요. 그러다 보니까 김학범 감독님이 후반전에 4-2-3-1 진영으로 4백으로 들어오면서 물론 전반전보다는 안정감을 찾았지만 그래도 아직 수비 쪽에서 불안한 장면이 있었고, 수비 쪽에 뚫리면은 쭉 뚫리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 점에 대해서는 수비가 좀 보완을 해야 한다는 게 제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이랑 한조기 때문에 김학범 감독님이 그냥 1대1로 붙는 게 아니라, 진심을 다해 붙는 게 아니라 사실 실험적으로 왔기 때문에 물론 우즈벡도 분명히 실험적인 진영으로 왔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실험전이거든요. 양팀 다 지금 우리 이기긴 이겼는데 과연 본선에 가서는 진짜 예선전에 가서는 이길 수 있을지, 그때는 우즈베키스탄이 자기가 플랜 A로 분명히 덤벼들 것 같기 때문에 확실히 여기 이 한 경기에 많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개인적으로는 후반전에 들어온 정우영 선수의 그 탈압박과 킬패스 상당히 좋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골에도 정우영 선수가 관여를 했죠. 특히 스로잉 할 때, 세트피스 상황에서 스로잉 할 때, 정우영 선수가 살짝 비켜주면서 받고 다시 정우영 선수가 받고 빼내고 그 다음에 패스 넣고 옆으로 바로 이렇게 쏙 해가지고 넣는 장면은 제가 봐도 다시 봐도 정말 멋졌습니다. 자, 오세훈 선수가 넣었죠. 그렇게 오세훈 선수가 넣었고 몇 분 뒤에는 김진규 선수가 오세훈 선수가 세트피스에서 넣었구나. 코너킥에서 오세훈 선수가 넣었고, 네, 김진규 선수가 그렇게 넣네. 그렇게 넣습니다. 확실히 좀 인상적인 장면들도 있었고, 굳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물론 우리가 그렇게 점유를 하고도 제가 보기에는 3대1로 진 거는 이긴 거 좀 안타깝습니다. 좀 더 많이 골을 낼 수 있었는데, 3대1로 이긴 거는 약간 안타깝긴 한데, 일단 홈이기도 하고 상대가 퇴장까지 당했지만 그래도 이겼다는 거는 비판할 수 없는 게 이긴 건 이긴 거기 때문에 그건 일단 축하해야 하고요. 일단 여러 가지 실험 진영들을 받고 선수들을 교체까지 다 쓰면서 선수들 모두 기용해보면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도한 전력 노출은 우즈베키스탄이랑 사실 같은 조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좀 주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차전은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8시 10월 14일 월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이 경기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에레닝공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김학범호 우즈베키스탄 1, 2차전 경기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 경기죠. 2차전 경기 결과, 일단 경기 결과만 말씀드리자면 10월 14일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했는데 생각보다 우리 팬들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자, 경기는 하지만 1대2로 결국 패배했습니다. 일단 30분에 현재 우리나라 키플레이어라고 뽑았던 정운영 선수가 30분에 골을 냈고, 선제골을 내면서 활기차게 왔지만 후반 4분에 압디할리코프 선수한테 골을 먹히면서 동점을 만들었고, 결국 후반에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후반에 야크시베프 선수한테 먹히면서 결국 1대2로 패배하게 됐습니다. 네, 이건 선발 명단이고, 자, 경기 내용만 보자면은 일단 공격이 찬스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제가 보기는 1차전도 2차전이랑 비슷하게 1차전, 2차전 공통적으로 짚고 넘어갈 게, 찬스를 너무 말려먹는다. 날려먹는다? 말려먹는다. 날려먹는다. 쉽게 말해서 골 결정력이 없다. 그게 일단 첫 번째 가장 큰 문제예요. 찬스가 왔는데도 골을 못 낸다는 거는 골 결정력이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이 부분은 좀 더 연습해야 할 것 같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직 9월 때 네, 시리아가 네, 여권 문제로 못 나오면서 이게 사실상 네, 이 선수들끼리 맞춰본 네, 호흡을 맞춰본 네, 첫 번째 네, A매치가 아니지. 첫 번째 연령별 매치이기 때문에 네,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직 서로 간의 호흡이 부족하고 아직 좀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 네, 처음 뛰어본 선수들도 이런 빅게임에 처음 뛰어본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네, 확실히 네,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좀 미흡하고 그런 면, 아직 호흡 선수들끼리 뭔가 호흡이 안 맞고 그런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수비 쪽은 좀 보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수비에서 네, 실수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공격은 뭐 골 결정력이 없어도 그래도 늘 때는 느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연습을 하지 말라, 호흡을 맞추지 말라 그런 소리가 아니라 네, 그것보다 지금 더 심각한 게 수비라는 거죠. 네. 수비가 네, 수비 빌드업을 하게 되면서 네, 수비진한테 이렇게 서로 뿌려주면서 상대 공격수를 탈압박하면서 하는 게 중요한데, 일단 상대 공격수한테 일단 탈압박을 못합니다. 공을 가지고 있는데 공을 너무 쉽게 뺏깁니다. 그게 좀 안타까웠습니다. 경기를 보면서 네, 수비진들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네, 탈압박을 좀 못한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선수들끼리 좀 더 호흡을 맞춰야 할 것 같습니다. 뭐, 네, 1차전이나 2차전이나 분명히 네, 선수들 로테이션 하면서 네, 여러 가지 포메이션은 네, 실험적으로 해봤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베스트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네, 우즈베키스탄은 네, 우리 쪽으로 원정을 왔고 네, 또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우즈베키스탄도 뭐 100% 전력은 아닐 거란 말이죠. 네, 분명히 100%는 아니고 분명히 서로 정보전을 하면서 네, 실험적인 걸로 좀 갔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보는 경기보다 네, 실제 네, 도쿄올림픽 네, 최종 예선에서 네, 태국에 열리는 최종 예선 경기에서 우즈베키스탄이 생각보다 좀 더 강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조금 더 네, 준비하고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짚어줘야 하는 부분은 어느 정도 다 짚어준 것 같고요. 아직 뭐 어린 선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뭐 비난하지 마시고, 뭐 어린 선수다 보니까 아직 부족한 부분도 있고 서로 간에 아직 처음 호흡을 맞춰 제대로 실전 경기는 이게 거의 처음이라서 예, 선수들이 아직 호흡도 많이 안 맞고 네, 수비진들도 네, 별로 프로 경기에서 많이 못 뛰어봤기 때문에 네, 수비진들도 많이 네, 아직은 익숙하지 않을 겁니다. 또 수비진은 서로 간의 호흡이 중요한데 소통과 근데 아직 이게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보입니다. 네. 서로 간에 약간 호흡과 소통이 부족한 부분은 서로 이제 서로 연습해가면서 채워야 하는 부분이고, 아까도 말했지만 네, 골 결정력과 네, 수비진 변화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 네, 깊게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는 네, 지금 현재 A매치를 하고 있는 A 대표팀에서 네, 선수를 빼올 수도 있습니다. U23이기 때문에 23세 이하면 다 되기 때문에 대표팀 A에서 뭐 23세 이하인 뭐 월드컵에도 나갔던 뭐 이강인 선수라던가 뭐 권창훈 선수 같은 선수들은 네, 여기서 네, 도쿄올림픽 최종 예선에서 네, 출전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은 뭐 A매치를 네, 경기가 1월에 열리기 때문에 A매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경기에서는 네, 이 선수들과 호흡을 맞출 수 있지만 네, 과연 호흡이 맞을지 네, 그거는 또 서로 맞춰가야 하는 부분인데, 어쨌든 김학범 감독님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번 경기 보고 네, 보완할 부분이 보여가지고 네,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김학범호 네, 10월 네, 연령별 대표팀 매치 우즈베키스탄 1, 2차전 경기 전부 마쳤습니다. 그럼 네, 또 하게 된다면은 네, 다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